자, 일단 서버는 오로라 서버고요. 우리 패스파인더 여캐릭이에요. 지금 보시면 어, 요렇게 아무것도 안 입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본주님께서 눈토끼 베레모 요거, 지금 이 모자가 굉장히 귀한 모자예요. 여기 오로라 서버에서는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팔긴 파나? 시세로 볼까? 없네. 매물이 아예 없네요. 이게 못해도 한 백억 정도는 할 겁니다. 어, 다른 서버에서 이제 삼 대장 서버에서 한 백억 안팎 정도 하는, 백억, 이백억 정도 하는 굉장히 귀한 모자입니다. 요거 지금 가지고 계시는데 요거 차, 착용해서 코디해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 버블버블 버블샤 이거, 이거 이 무기도 있는데 뭐 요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성형이랑 코디 뭐 헤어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플래시오님 hi. 추천 감자 감자.
금액은 오만 원 준비해두셨습니다. 일단 원하시는 헤어하고 성형이 없다 하시니깐요. 일단 한 번씩 돌려보고, 어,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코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미겸도 많으니까. 어, 짧다! 어, 설마! 그것이! 자, 일단 헤어가 짧습니다. 오, 아, 자, 루어 얼굴에 루어 성형에 매블리 나왔는데 본주님 어떻게 해드릴까요? 뭐 성형이랑 헤어 마음에 안 드시면 한 번 더 해드릴게요. 한 번씩 더 어떻게 해드릴까요? 매블리랑 지금 루어거든요? 엘슌 매소 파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일단 피부 좀 해드리고 이백 하고요. 맞아, 내가 좋아하는 헤어예요. <laughs> 이거 귀여운데? 요렇게 지금 보시면 요렇게 됩니다. 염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염색이 파랑이라 좀 안 어울리는데 염색을 좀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루어 얼굴인데 눈을 할까요? 네, 성형해도 돼요. 이거 마음에 안 드시면 한 번 더 해도 되죠. 오케이, 그럼 성형 한 번 더 해볼게요. 성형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미겸 좀 이따가 해보실 거면 미겸도 한번 제가 미겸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성형 먼저 합시다. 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미겸 할까요? 그럼 미겸도 하나 사오자.
자, 미겸 하나 사주고. 근데 믹스 염색은 대강 적당히 예쁜 거 나오면 멈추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십만 원치 쓰고 뽑았거든요. 너무, 너무너무 탕진잼 하거든요. 마음이 아픕니다. 예. 이미 저도 당해봤죠. 자, 갑니다. 일단 성형해볼게요. 자, 했고요. 오! 어, 머리 같은데? 오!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지금 눈토끼 베레모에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이거 머레 얼굴인데 이거 지금 코디에는 잘 어울릴 것 같아. 왜냐면 눈토끼 베레모가 되게 귀여운 느낌이라 어, 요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본주님 어떻게 하실래요? 머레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본주님 취향이 아니면 이렇게 갈게요. 오케이. 그러면 저기 머레 얼굴에다가 매블리로 하고요. 믹스 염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라모름님 hi, 추천 감자 감자.
우리 모름님 어서 오시고요. 미겸 한번 해볼게요. 짠! 어! 내가 십만 원 주고 뽑은 노랑 보라가 이게 일, 원, 원순위 일 순위예요. 내가 십만 원 주고 뽑은 건데 한 방에 나왔어.
K 위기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넘나 좋아버리고요.
매블리가 이게 제일 예쁜 헤어예요. 예, 예쁜, 예쁜 믹스 염색 일 순위. 아, 우리 위기님 이모게 너무 감사합니다. 와, 이게 원킬로 나와버렸네. 제가 십만 원 주고 염색, 믹스 염색 이거 뽑았거든. 근데 우리 본주님 삼천구백 원 주고 원킬로 뽑아버렸네? 부럽다? 자, 노랑 보라 원킬. 어, 지금 색감 너무 예쁘죠? 지금 보시면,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 요렇게 너무 예쁘고, 어? 완전 귀여워버리고, 봐봐. 그지? 너무 귀여워버리지? 이 봐봐. 대박. 지금 일단 머리 얼굴이요. 어, 투명 얼짱 해도 될 것 같은 게, 머리는 일단 얼굴이 약간 뽀샤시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요. 굳이, 어, 인형 핑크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인형 핑크 하려고 그랬는데, 보시면 이미 얼굴이 뽀샤시해요. 그래서, 어, 투명 얼짱 그대로 쓰고요. 유지하고, 렌즈는, 음, 파란 렌즈 괜찮을 것 같다.
어, 회장님 어서오세요. 어, 회장님 들어오시고 이제 인사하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말을 걸었는데 대답을 안 하더라. 아, 대장님 어서오세요.
이미 대양님이 하이 추천 감자 감자.
<laughs> 계속 말을 걸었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 거야. 어. 아, <laughs> 바쁘셨구나. 자, 일단 검정색 렌즈, 파란색 렌즈인데, 자, 파란색 렌즈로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말렙 축하해요. 그렇게 될 리가 거의 없습니다. 자, 화이트 피앙세 요런 느낌이고요. 아, 눈토끼 베레모 껴줘야죠. 눈토끼 베레모 요거. 자, 요 느낌. 자, 본주님이 이제 보시면서 선택하시면 돼요. 자, 눈토끼 베레모 요 상태입니다. 화이트 피앙세. 색감이 이런 하얀색 톤이 아무래도 어, 눈토끼 베레모가 이런 식으로 느낌이니까 하얀색에 한벌옷을 입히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별, 별빛 대공녀. 별빛 대공녀 요거. 오케이요, 이거 패스. 별빛 대공녀 이런 거. 그 다음에 캔디 달링. 캔디 달링 요거. 그 다음에 아침 산책 깔맞춤으로 하면 아침 산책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이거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도 풀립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런 거. 그 다음에 오데트 티티. 오데트 티티, 오케이. 오데트 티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도 많이 입고 다니시더라고 사람들. 이거 모자 쓰시는 분들. 그리고 라벤더 케이프. 자, 라벤더 케이프는 요런 느낌. 이거 색감이 이것도 약간 핑크빛이 도는 옷인데 요런 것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약 오르카 가운, 병약 오르카 가운 요런 거. 어, 이거 또 이런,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새벽 반디. 네, 새벽 반디 요런 것도 있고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어, 이렇게 레이, 레깅스 같이 이렇게 또 레이스도 달려있고, 시스루. 어. 그다음에 러브걸 메신저. 러브걸 메신저 요런 거. 요런 것도 많이 하세요. 러브걸 메신저는 어디든 잘 어울리는 옷이거든요. 러브걸 메신저 이런 거. 그 다음에 스위티어 한벌옷. 이거는 색깔은 깔맞춤은 아닌데 뭐 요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소매가 또 하얀색이니까 요런 것들도 괜찮아요. 깔맞춤은 아니지만. 그리고 레이디 카멜리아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레이디 카멜리아 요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눈송이 패딩. 눈송이 패딩은 요런 느낌인데 지금 또 겨울, 근데 지금 거, 겨울이 지금 곧 지나잖아요. 이제 봄이잖아요. 그래서 또, 음, 그거 감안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눈송이 패딩도 예쁘죠. 이것도 하얀색 톤이라서.
뭐 이 정도 되겠습니다. 셜록 예쁜데, 그치, 셜록도 예쁘죠. 셜록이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오억인디? 그럼 무기를 못 고르는디? 그러면 저거 빼고 셜록은 요런 거. 예쁘긴 예쁩니다. 봄, 여름? 봄, 여름 컨셉. 그러면 스위티어 함부로 빼고, 음. 셜록도 패스. 오케이. 이 정도? 그래서 이 점 오 맞고, 대공녀 이 점 오 맞고, 캔디달링 이 점 이, 그 다음에 아침 산책 이 점 이오, 그리고 오데트 듀티. 어, 그거 비싸요. 맞아. 향기봄 나들이 진짜 잘 어울려요. 그게 왜 잘 어울리냐면 향기봄 나들이는 진짜 이게 딱, 딱 어울리거든요? 진짜 예쁜데 와, 삼십삼억 못 삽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예쁜, 예쁜 옷인데, 어, 예쁘죠? 딱 저게 찰떡인데. 근데 못 입혀요. 아쉽지만. 라벤더 케이프 여자 거가, 어, 일 점 팔. 천만 원 올랐네. 그 다음에 새벽 반디. 병약 오르카가 이거 하나밖에 없다. 새벽 반디. 새벽 반디 일 점 삼. 그리고 마지막 러브걸. 러브걸 메신저 일억이면 삽니다. 얘가 제일 싸네요. 자, 가격면에 있어서는 요렇게 순서입니다. 어, 아, 다행이네요. 괜찮네. 괜찮다니. 요 정도? 벌, 발레복 같은 거 오케이 빼버리고. 아, 노란 유치원복 예쁘죠?
키읔 이응 님 하이.
그 달콤 계란과자.
추천 감자 감자.
달콤 계란과자. 이거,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 이것도 넣어놓자 그럼. 달콤 계란과자는 이거는 이제 이번에 들어가면 아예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매블리 헤어에 달콤 계란과자 아주 찰떡이긴 해요. 요것도 찰떡이야. 달콤 계란과자가 매블리가 좀 애기애기 같잖아? 그래서 유치원생 같은 그런 느낌이 나잖아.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는 아주 찰떡이야. 맞아. 이거 가요? 오케이. 가자. 달콤 계란 과자 가겠습니다. 요거 지금 사는 게 딱 좋은 이유가 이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해야 돼요. 나중에 되면 이거 나중에 십억 막 이렇게 넘어가고 막 그래. 아까 봤잖아. 막 향기문나들이 삼십삼억 이랬잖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앙투안 회전시계는 손을 이렇게 딱 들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옆에. 어, 크지 않아요. 크지 않고 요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감자칩. 감자칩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거. 음. 이렇게 사, 손에 살짝 들고 다니는 거. 여기 점프 이펙트가 뭔가? 어, 요렇게 나옵니다. 감자칩 이렇게 하트 뿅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캔디 엔젤.
유니오너리비님 하이. 추천 감자 감자.
캔디 엔젤 요거. 캔디 엔젤이 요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하트가 있어요. 이것도 점프하면 이렇게 하트가 뿅 하면서 이렇게 원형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꼬마 크레용. 꼬마 크레용은 이거랑 지금 옷이랑 세트예요. 세트인데 이게 애기들이 들고 다니는 느낌? 어, 이랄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점프 이펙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옆에 주변에 뭐 병아리도 생기고 당근도 생기고 토끼도 생기고, 어, 이런 느낌. 그 다음 개구디노 한번 볼게요. 개구디노. 개구디노는 요거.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얘가 막 날라가. 막 점프하면 이렇게 날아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가만히 서 있으면 옆에 달립니다. 이렇게 인형이 딱 붙어 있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숟가락 탈옥범. 숟가락 탈옥범은 요거. 그러니까 애기들이 또 숟가락 딱 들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어. 밥 주세요 이런 느낌. 이런 거. 점프하면 요런 느낌. 근데 이건 해골, 해골 바가지가 있어요. 어, 요런 거. 그리고 수정 지휘봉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스라벨인데 수정 지휘봉이 요게 좀 귀엽더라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색감이 파란색이라서 요거 깔맞춤은 아니거든요. 음, 요것도 있고요. 점프하면 요렇게 이렇게 샤랄라하게 이렇게 됩니다. 얼음꽃처럼 요런 느낌. 그리고 살랑 강아지 풀. 이 강아지 풀 애기들이 이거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 이 그런 느낌. 강아지 풀 요런 것도 있고요. 점프하면 요렇게 뒤에 이렇게 수채화처럼 해놨죠. 그 다음에 인형들인데 인형들 이것도 귀여워요. 이것도 귀여워. 이거 애착 인형 얘네들 많이 올랐어 지금. 보면 이런 느낌. 점프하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애기들이 들고 다니는 느낌이랄까? 그죠 그죠? 그 다음에 토끼 인형 보여드릴게요. 오르카의 토끼 인형 요거. 어. 그러니까 수의 애착 인형이 나오기 전에는 오르카의 토끼 인형이 인기가 진짜 많았습니다. 요게 인기가 많았는데 이게 지금 삼억 정도 했었어요. 그때 당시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근데 수의 애착 인형이 이걸 눌렀어요. 토끼 인형을. 애착 인형이 너무 예뻐서. 이것도 점프 모션 요렇게. 짠! 점프하면 요렇게.
아, 진짜? 미쳤구만. 떴다니 다행입니다. 세마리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레인보우스타 매물 없을 텐데? 매물 없어, 매물 없어. 인형들하고 디나, 디노와 캔디 오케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오르카의 토끼 인형은 지금 상태 점프 모션 요거, 가만히 있을 때 요 모션, 그 다음에 스우의 애착 인형. 스우의 애착 인형은 가만히 있을 때 요거, 점프 모션 요거.
곰세마리님 hi.
이렇게.
추천 감자 감자.
그 다음에 캔디 엔젤. 캔디 엔젤 점프 모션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점프 모션은 이렇게 하얀색 하, 이거 이렇게 하트가 빙글빙글 돌면서 원형으로 쳐주고요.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는 요런 느낌. 그리고 네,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개구디노. 개구디노는 옆에 이렇게 인형이 한 마리가 딱 있는 그런 느낌이면서 점프 모션 하면 이렇게 얘가 점프하면서 같이 노는, 뛰노는 그런 느낌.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물세 장으로 자두패 세 개 떴는데 평생 운 다 쓰는 거야. 에 아유, 어떡해. 올해 운 다 써버렸네. 어떡하냐. 어? 어떡해. 올해 운 다 써버렸어. 어떡해. 지금 월초부터 올해 운 다 써버렸는데? 어, 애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애착 갈까요? 오케이. 애착 인형 하나 갈게요. 어, 이거 일억밖에 안 한다. 저거 갑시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코디 완성 요렇게 되고요. 어, 설명드릴게요. 자, 자, 머레 얼굴 one kill 났, 아니, two kill 났습니다. 머레 얼굴 two kill. 어, 렌즈는 파란 렌즈입니다. 파란색 렌즈. 그리고 헤어는 매블리 헤어인데요. 지금 파란색이라 돼 있는데 믹스 염색했습니다. 믹스 염색 노란색 보라 노보 매블리에서 일 순위, 매블리 일 순위 노랑 보라가 one kill 쩔었습니다. 진짜 여기서 돈 엄청 아끼신 거예요. 노보 one kill. 그리고 눈토끼 베레모 가지고 계시, 계셨던 거 눈토끼 베레모 이거 이백억짜리. 와, 눈토끼 베레모 하나, 그 다음에 투명 얼짱, 그리고 수의 애착인형, 그 다음에 이게 달콤 계란 과자입니다. 달콤 계란 과자. 이거 안 보인다. 달콤 계란 과자, 달콤 계란 과자. 투명 세트 착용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코디 다 됐고요. 코디 좀 보고 마무리하죠. 근데 진짜 그 눈토끼 베레모가 예쁘긴 예쁜 것 같아.
<laughs> 자, 오른쪽 친구가 코디 전, 그리고 왼편이 코디 후. 이렇게 되겠네요. 네. 다곳 뭐야, 다곳. 저기에 어울리지 않은 다곳. 체인지 아마 사월 달에 나올 텐데, 그 만우절날. 만우절날 항상 체인지 나왔거든요, 매년. 그때 나올 거예요, 아마. 네, 이렇게 마무리 해놓을게요, 분주님. 금액은 오만 원 좀 덜 썼어요, 이게. 어, 여러분들 근데 사실 이거 모자 이백억이라서 오만 원으로 코디 이렇게 못해요. 아시죠?